하여튼 뭐 물 풀리듯 실 풀리듯 뭔가가 해결이 되고 풀리고 어, 하실 것 같아요. 어, 물도 어쨌든 흘러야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되잖아. 어, 흐를 걸로 보이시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작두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선생님이 저번에 이천이십사 년 가장 기대되는 띠로 우리 양띠, 말띠, 범띠 분들을 뽑아주셨어요.
네. 음. 네.
근데 그 중에 저희가 그때는 말띠 분들만 다루고 끝이 났는데 오늘은 나머지 이어서 양띠 분들과 범띠 분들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가장 먼저 양띠 분들의 내년 신년운세 한번 질문 드려볼 겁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양띠 분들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조금 어떻게 흘러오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음. 그러니까 신년운세 말고 계묘년을 어떻게 버텼냐.
네네, 맞습니다.
양띠. 어, <laughs> 통곡할 것 같아. 어, 양띠들이 왜 이래? <laughs> 양띠들이 올해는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게 인간의 배신, 또 인간의 상처, 아니면 이별, 살아 이별 죽어 이별이라고 그러잖아.
네.
그래서 뭐 곁에 있는 사람이, 응? 뭐 이 세상 하직을 한다든가 어떤 사고로, 불의의 사고로 뭐 이런 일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을 거고, 또 인간의 배신, 나는 아무 잘못 안 했어.
네네. 네네네.
근데 그냥 상대방이 얘의 단점이 어쩔 때는 그냥 짜증날 때가 있잖아. 서로 이렇게 지내다 보면 버림받고, 만약에 예를 들어 남자 여자 뭐 부부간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한쪽은 말을 아끼는 스타일이야.
네네네.
또 한쪽도 말을 아끼는 스타일인데 누군가가 야, 너 누구 때문에 뭐 신랑이 뭐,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 야, 네 마누라가 뭐 이런 거 같아. 뭐 이러면서 약간 그 조언을 해준다는 게 잘못해서 이간질이 되, 되든가 그렇지 않으면 오해를 살 수 있는, 그래가지고 또 막 안 좋은 상태, 안 그래도 살얼음 판인데 딱 갈라줄 수 있는, 어?
음. 네네.
그런 운기에도 있었고요.
음.
또 예를 들어 관, 뭐 같은 양띠의 친구들이 관재에 걸렸을 때 뭐 소송이라든가 재판이라든가 이런 거에 걸렸을 때는 꼭 그 월별로 본인들의 안 좋았던 그 시기에 나만 빠져드는 증상모략이지. 예를 들어 같이 조사를 받는다고 해도 나만 잘못된다든가 뭐 이런 식의 관재나 소송 이런 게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음, 네네네. 음.
그럼으로 인해서 금전이 나가고 또 뭐가 계속 안 좋, 꼬리에 꼬리를 문다 그러잖아.
네네네.
꼬리에 꼬리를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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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서 어? 흐지부지 지지부지하게 계속 내가 그거를 안 좋은 기운을 계속 갖고 가는 것 같은, 그럼으로 인해서 가슴에 상처를 많이 받으시고 또 인간이 보기 싫어지지 않을까? 그 정도로 금전도 많이 잃으셨을 거고, 어, 나가는 게 굉장히 크셨을 거예요.
음.
그러면서 있었던 금전을 지키지 못해서 문서가 깨진다든가 문서가 빠그러진다든가 문서가 부딪힌다든가 하셔가지고 또 안 좋은 일이 또 터지고 또 터지고, 어? 그렇게 진짜 뭐 지푸라기 잡는 심정이 아니라 어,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아야 되는 그런 심정으로 사셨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어떻게 보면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양띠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시면서 살아오셨던 분들 많겠네요.
우는 한숨이고 지는이 눈물이야. <laughs> 네.
그러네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올해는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되고 있고 다가오는 내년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그리고 해가 바뀌면은 운기도 당연히 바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양띠분들 그럼 내년 운기 그래도 좀 나아질까요?
내년 운기? 올해 정리 안 되고 이렇게 아까 계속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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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렇게 찌끄레기처럼 남은 것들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게 조금씩 운기가 열려서 해결이 되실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또 인간과 인간의 배신이나 오해가 있으셨던 분들은 그 마음이 조금 풀릴 수 있는, 진짜 얼음 녹아내리듯이 어, 풀려서 또 좋은 일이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귀인, 어, 더 진득한 수위가 더 깊은 그런 우정이라든가 애정이라든가 어?
음. 음, 음, 네네네. 음,
그런 일들이 좀 많이 생기지 않으실까 싶어요.
오, 네네네.
일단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간을 안 만나고 살 수는 없잖아.
그렇죠.
어, 끊으려면 끊을 수 있다. 근데 나중에 이게 회복되기가 힘든 건데, 안 좋았던 인간관계들이 회복이 되시면서 어, 뭔가에 또 새로운 길이 열릴 것 같아.
음,
그러다 보니까 뭐 문서상이라든가 금전적으로도 작년보다는 훨씬 더 어, 뭐 귀인이 나타나든가 우인이 나타나든가 기린이 나타나서 훨씬 더 차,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 알겠습니다.
음. 관재가 있었다고 하면 거의 해결되는 방향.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올해 좀 마음고생을 시켰던 부분이 내년에는 많이 해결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양띠분들도 여러 가지 나이대분들이 있으신데 나이대별로도 운기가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럼 가장 먼저 제가 서른세 살, 내년에는 서른넷 되시는 양띠분들부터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음. 뭐를?
운세를 좀 자세하게 <laughs> 부탁드려보겠습니다.
삼십 대 양띠분들은요, 문서의 운이 조금 열릴 것 같아. 그렇지 않으면 이동의 변동의 이직에, 어, 그래서 나쁜 쪽의 문서가 아닌 승진이라던가 회사를 좋은 데로 조금 옮기신다던가 하실 수 있고, 만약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자리가 조금 흔들렸다고 치면 안정이 되실 걸로 보여요.
음, 음,
아, 이제 자리를 좀 잡나 보다 이런 느낌 있잖아. 어, 좀 뭔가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잡히실 것 같은 그런 기운이 보이시고, 사십 대 양띠분들은 올해 진짜 마음고생 하신 분들 많으셨을 거야.
네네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로웠던 한 해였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 더 좋은 일이 생기려고, 응?
네네네. 음, 음.
그런 아픔과 그런 과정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하여튼 뭐 물 풀리듯 실 풀리듯 뭔가가 해결이 되고 풀리고, 어, 하실 것 같아요. 어, 물도 어쨌든 흘러야지 거꾸로 올라가면 안 되잖아. 어, 흐를 걸로 보이시니까, 그러니까 안 좋게 흐르는 게 아니라 진짜 물 흐르는 대로 가는 거 있잖아요.
네네네.
어, 좋게 좋게 잘 풀리실 걸로 보이세요.
음,
또 하여튼 인간의 상처가 뭔가 해결되고 뭔가 얽혔던 것들이 좀 풀려나가지 않을까. 진짜 비밀번호 막 눌렀는데 안 풀릴 때 있잖아.
음.
어쩔 때 까먹어가지고.
네네네네.
어?
네네네.
그게 한 번에 딱 열리듯이 그런 기운을 좀 가지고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십 대 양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동 변동이 있으셨을 거예요. 계묘년에는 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동 변동이 있고 새로운 거를 바꾸려고 하고, 왜 갱년기들이 오시는 시기들이잖아.
네네. 네네.
그래서 감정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치우치다가 보니까 뭐 일적으로나 아니면 금전적으로나 건강적으로나 많이 흔들렸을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볼 때는 이 감정적보다는 이성을 좀 찾으셔서 뭔가를 이렇게 새로운 거를 무조건 추진하려고 하지 마시고 있는 거를 좀 지켜가시면서 가시면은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분명히 다시 자리를 잡고, 어?
음, 네.
잠깐 내가 놓았던 일들도 다시 뭔가가 흐트러지지 않고 단단해질 수 있는 그런 운기에 분명히 들어와 계시고, 문서상으로 이동의 변동, 이사라든가 이직이라든가 아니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가게를 여신다든가 하실 수 있는데, 웬만하면 움직이지 마시고 한자리에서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지시고 용기 내셔서 새롭게 시작한다. 초심을 잃지 마시고 초심처럼 간다 생각하시면서 가시면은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오십 대 양띠분들은 좀 신년에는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 쭉 매진을 하신다면은 그쪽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이시는 거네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 대 그럼 양띠분들은 좀 어떨까요?
건강 조심하셔야 되겠다.
건강 쪽이요.
특히 지금 이게 방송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는데, 어, 연초에는 뭐 진짜 뭐 계단 오르고 내리고, 아니 뭐 식당을 갔는데 입구에 뭐 계단 같은 거 있잖아.
네네. 음, 네네네.
갑자기 뭐 눈에 싹 미끄러진다든가, 어?
아, 되게 사소한 건데도 조심을 해야겠네요.
어, 그런. 아니면 욕실 바닥, 아니면 타일 바닥, 뭐 대중 목욕탕을 갔는데 뭐 그런 데서 미끄러져 갖고 좀 다칠 수 있는 운도 있으시고, 분명히 뭐 엘리베이터 타다가 미끄러지신다든가 무거운 거 들다가 삐걱하신다든가 요런 건강수도 분명히 안 좋아요. 또 사고, 교통사고, 접촉사고라든가, 어, 해가 뉘엿뉘엿 진력인데 그럴 때 차에 조금 놀라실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양띠분들의 신년운세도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만큼 얘는 운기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많이 좋아지세요.
네네. 그래서 양띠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계묘년 한 해 마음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기도해 봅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